톰보이 톰보이.
음, 즐겁다니까.
난 지금 행복해. 이 세상이라는 금전 바람이 고요하니까 우리부터 빨리 가면 안 되잖아.
어디야?
나는 사랑을 응원해. 젊은 우리 나이 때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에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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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잘하는데?
내 머리.
이 쉬운 코드야.
톰보이 할 줄 알아.
어, 톰보이가 진짜 쉬워. 쉽대.
어, 진짜?
아, 진짜?
오.
어, 대박.
아, 일단 봐야 돼.
그러면은 그거 안 되면 소녀도 하고.
Yeah, fucking tomboy. 물론 그거 아닌 거 알아.
아, <laughs> 깜짝 놀랐지. 나 그거, 그거.
아닌 거 알아. 가쁜 써야겠다, 그러면.
개웃기다.
<laughs> 이 눈이 못 커져.
아.